제주 감귤을 속지 말고 구매하려면 박스를 확인하고 어떤 귤인지 꼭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박스를 봐도 뒷면에 적혀있는 이 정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달고 맛있는 귤만 골라 드실 수 있게 지금부터 베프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귤은 재배 방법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요. 흔히 말하는 제주 감귤은 노지 감귤로 박스를 확인했을 때 아무 도장이 찍혀있지 않다면 노지 감귤로 보시면 됩니다. 노지 감귤은 별도의 시설 없이 토양에서 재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박스에 비가림이나 타이벡의 도장이 찍혀있다면 다른 방식으로 재배된 귤인데요. 타이벡은 흙 위에 타이벡이라는 흰 필름을 깔아 빛을 반사하여 햇빛을 많이 받게 기른 귤입니다. 비가림은 난방을 하지 않은 비닐하우스로 비를 맞지 않도록 하여 수분량을 조절해 재배한 것입니다. 이러한 비가림과 타이벡은 노지 감귤보다는 비싸지만 당도가 높아 맛있습니다. 각 종류별로 나오는 시기가 다르니 참고해주세요. 또 감귤의 맛은 이 사이즈도 중요한데요. 귤은 투에스에서 투라지로 총 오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그중 선호도가 높은 사이즈는 투에스에서 미디움 사이즈인데요. 투에스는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작은 크기, 그리고 스몰과 M은 우리가 보통 아는 귤 크기로 반으로 갈라 먹기 딱 좋습니다. 이전에는 스몰과 미디움이 로얄과로 불렸지만 최근에는 투에스 선호도가 높고 단맛이 좋아 가장 비싼 가격에 거래됩니다. 이제 귤 박스 보실 줄 아시겠죠? 이 귤은 타이벡 재배법으로 기른 투에스 사이즈의 귤입니다. 그럼 귤을 눈으로도 보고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꼭지색이 푸르고 주변이 울퉁불퉁한 것, 살짝 만졌을 때 껍질이 얇고 떠있지 않은 것, 그리고 껍질의 점과 상처는 품질에 문제가 없으니 안심하고 고르세요. 그럼 이렇게 맛있는 걸로만 골라온 귤, 냉장 보관, 박스채 쌓아서 보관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쌓아서 보관하면 맨 아래에 있는 귤이 짓눌리면서 물러 곰팡이가 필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 보관을 하면 수분이 빠지면서 질겨집니다. 그럼 귤을 제대로 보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귤을 서로 겹치지 않게 띄엄띄엄 놓아주세요. 만약 무른 귤이 있다면 골라내주세요. 서로 겹치지 않게 쌓아준 뒤에 서늘한 상온에서 보관해주시면 됩니다. 삼에서 사 도 정도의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알아본 귤 고르는 법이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베프 채널 구독 꼭 눌러주세요.